안녕하세요, 코인썸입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실상 전주와는 크게 다른 내용은 없습니다. 월요일 오늘 비트코인의 시세 자체는 변동성이 많이 낮아져 있는 상태로 유지되고 있지만 관련된 이슈는 소멸되지 않았기에 다른 부분을 체크하는 것보다는 지속적으로 십일월 말과 십이월 초에 빠르게 해당 악재 이슈가 시장에서 사라져야 하는 부분입니다. 가상화폐 충격 속에서 탈출 매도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고 최근 거래량 역시 침체장과 더불어 평균보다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낮아져 있고 월스트리트저널은 FTX 가상화폐 투자자들의 분위기가 일주일보다 더 침체되었고 자금 회수 불가능성에 대한 우려를 보였습니다. 십사 일 저가 이천백오십만 원을 기록 이후 현재 시세는 약 이천이백오십만 원과 이천삼백만 원 구간 사이에서 저항과 지지가 단기간적으로 잡혀있고 현재 악재의 규모 자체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강하고 제네시스 트레이딩의 연속 파산이 계속해서 우려되기에 매수 자체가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장세입니다. 이 뉴스에서는 현재 비트코인이 FTX 파산 이슈 이후 시세가 오름세를 보였고 투심 회복 구간이라는 입장에서 해석을 하고 있는데 십일월 말과 내달 초까지는 매우 위험한 구간이라는 것은 계속해서 인지하시면서 시세를 관찰하셔야 합니다. 물론 제네시스 트레이딩 파산 우려와 위믹스 이슈가 남아있긴 하지만 현재 점차 긍정적인 부분도 소폭이나마 발생했습니다. 바로 바이낸스 씨이오 자오창펑 역시 산업회복 기금 조성 등의 목적으로 FTX 붕괴 여파를 감소하기 위해 점프크립토, 폴리곤 벤처스 등 가상화폐 투자업체로부터 오천만 달러의 출연 약정을 받았고 십이월 중순 FOMC 이전 의사록 확인에서도 과반수가 넘는 인원이 금리 인상, 속도 조절에 동의하는 포지션을 취했다는 점도 십이월 에프오엠씨의 빅스텝으로의 안도감 재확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FTX 파산 이후 도미노 사태가 끊기지 않고 있는데 우선 가장 큰 이슈인 제네시스 트레이딩의 횡보가 빠르게 결과값이 잡혀야 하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가상화폐 시장의 여파로 상장되어 있는 코인베이스 역시 시가총액이 고가 팔백오십 달러, 팔백오십억 달러 이상에서 상장 십구 개월 만에 백억 달러 아래로 팔십 퍼센트 이상 빠졌고 그만큼 투심은 최저까지 내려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언제나 공포에 매수하고 환희에 매도하라고는 하지만 이 자리에서 쉽게 매수하는 것도 어렵고 장기간으로 적립식 투자자 분들의 경우에는 물타기 매수를 하는 것도 부담스러운 위치로 기다림 혹은 탈출 매도밖에는 방법이 크지 않은데요.
제네시스 트레이딩의 대변인은 당장 파산할 계획이 없다며 목표로 현재 상황을 파산 신청 없이 합의로서 해결, 채권단과의 대화 진행 중이라는 언급을 밝혔지만 돈과 이익이 걸려있는 만큼 개인적인 측면에서는 파산 위기의 가능성이 더 쏠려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시장 충격이 얼마나 반영될 것인가의 이 부분인데, 현재 일만 육천 달러, 한화로는 이천이백만 원대 구간을 비트코인이 유지해주고 있고 이더리움 역시 등락이 비슷한 상황이지만 제이피 모건의 입장의 경우 일만 삼천 달러까지의 급락 경고, 비트코인의 대표적인 지지자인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는 이보다 더 낮은 시세인 일만 달러로의 하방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이천만 원 라인이 붕괴된다면 국내 투자자들 역시 패닉으로 더 큰 낙폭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으며, 시장에서는 앞서 함께 보았던 바이낸스 씨이오 차오창펑의 일조 삼천삼백십억 원 규모의 산업복구 기금 조성 입장이 호재로 전혀 반영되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 시점에서는 지속적으로 악재료가 여전히 남아있는 장세이기 때문에 매수와 매도 전략을 함부로 잡기보다는 이슈의 빠른 소화를 기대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다만 아직까지 에프오엠씨가 보름 정도의 기간이 있고 악재 소화 과정이 나올 가능성도 남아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FOMC 주의 물타기 관점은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번 주에 물론 미국 주요 경제지표가 예고되어 있어 이 부분부터 천천히 살펴보아야 할 문제로 주요 이슈로는 수요일 미국 지디피 삼 분기 수정치와 베이지북 공개, 취업자 변동 민간지표, 목요일에는 미국 시월 피씨이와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몰려있는 주간입니다. 해당 경제지표의 호조가 이번 주 장세에 영향을 크게 주기는 어렵다고 보지만 FOMC 시장의 변화도가 발생할지 정도를 다시 한번 체크해 나가는 주간 정도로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어려운 시장에 강한 악재가 껴있지만 언제나 힘내시고 성공적인 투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